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이 나를 가르치소서. 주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소서. 주의 말씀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요 우리의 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서 3장 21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3장 21절부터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우리를 위해서 친히 싸우시는 하나님이심을 이 시간에 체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것을 지켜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 안에 구원도 주시고 은혜도 주셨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그 말씀을 성취해 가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1절부터 22절 말씀은 신명기 2장에 이어서 바산 지역의 왕인 옥을 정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23절에서 29절은 모세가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단호하게 거절하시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벳브올 지역, 벳브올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브올의 집이란 뜻입니다. 브올은 뭐냐면 모압 신들이 섬기던 신이거든요. 우상이거든요. 그래서 바알브올의 산당이 있던 곳이라서 벳브올, 브올의 집이라는 곳이 지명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이 벳브올은요, 그러니까 결국 모압 평지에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에서 모세가 신명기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마지막 이 설교를 세 번에 걸쳐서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왜 이 아모리 족속을, 시혼 왕을 복속시킨 다음에 바로 건너도 되거든요. 그런데 왜 서쪽으로 진군해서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북쪽으로 진군을 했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모리 족속, 그러니까 시혼 왕과 그 다음에 바산왕 옥을 정벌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북쪽으로 진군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 주변국의 이 우상들을 하나님은요, 가만히 놔두실 수 없었어요. 왜 북쪽으로 진군했냐? 이들 민족들을 전멸시키기 위해서. 왜 그랬냐면 주변국들이 이 죄악이 관영해서 그들의 심판의 때가 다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사용하셔서 이 민족들을 심판하신 것이죠. 미디안 족속, 그리고 시혼의 왕, 그 다음에 바산 왕국을 심판하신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정복을 하고 그 지역에 정착을 해서 살게 되면 바로 이웃하고 있는 주변 이 국들이거든요. 주변 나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이요, 쉽게 이스라엘에게 전파될 수 있는 가까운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브올의 꾀에 의해서, 이 발람의 꾀에 의해서 일어났던 일을 기억을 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들을 완전히 멸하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주변국들의 우상을 무너뜨리고 심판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이 주변국들의 영향을 받아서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우상을 섬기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게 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보호 조치였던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정복하게 하셨냐면 오늘 말씀에서도 나옵니다. 21절, 22절에 보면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그러니까 너의 눈으로 보았거니와 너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겠다. 봐라, 봤지? 바산왕 옥과 시혼왕 완전 전멸됐지? 정복했지? 어렵지 않지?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한다면, 하나님이 함께 한다면 그 강한 왕국들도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들이 어떤 민족들입니까? 바로 아낙 자손들의 후손들이거든요.
굉장히 센 민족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을 무너뜨렸어요. 그들의 성은 견고하고 크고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는 그 족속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족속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 아래 공격을 했을 때 다 무너졌단 말이에요. 자, 봐라. 전쟁의 승패는 너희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 이 나라들을, 이 거인족들을 전멸시킨 것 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 전쟁을 할 때 믿음으로 전쟁을 해라. 하나님이 보여주기 위한, 증거를 주시기 위한 바로 이 샘플이었던 거예요. 예행 연습이었던 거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얻어야 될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우리의 주변에 나를 죄짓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단호하게 잘라내고 그리고 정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환경도 중요하거든요. 첫 번째로 내가 언약에 바로 뿌리를 내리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두 번째, 내 주변에 죄악을 저지를 수 있는 주변의 환경들을요, 정리해야 돼요. 여러분, 파리가 어디에 모여요? 더러운 곳에 모이죠. 그죠? 온갖 해충들은요, 더러운 곳에 모이게 돼 있어요. 왜? 더러운 게 있으면 먹을 것이 있으니까. 이 더러운 환경에요, 더러운 것들이 꼬이게 돼 있어요. 우상숭배와 제약의 환경에 우상숭배와 제약을 일삼는 자들이 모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경계하고 죄에 대해서 나의 주변을 정리해야 되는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주변에 혹시 죄의 유혹들이 있는지, 가까이 접근해 있는 다른 죄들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본 미션을 수행하기 전에 누구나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이 다 있거든요. 각자의 인생에. 그 인생 속에 하나님의 미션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행할 때 결정적인 이 치명타가 어디서 나오냐?
주변에 이 악한 세력들로부터 결정적인 치명타가 나와서 내가 그 미션을 수행하지 못하게 쓰러뜨린단 말이에요. 넘어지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본론의 사명 속에서 내가 뭔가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 내 주변에 죄악의 유혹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죄악을 저지르기 쉬운 그런 죄악의 세력들이 있는가? 주변을 잘 둘러보시고 정리해야 돼요. 그것을 없애야 돼요. 그래야지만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행하기 전에 먼저 그리스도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힘을 얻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본 미션을 향해서 달려가십시오. 사단이 공격한다 할지라도 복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하스 지역에서 시혼 왕을, 그리고 에드레이 전투에서 바산 왕 옥을 굴복시키고 모든 우상의 세력을 제거하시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내 주변에 하나님의 본래의 내 인생에게 주신 원래의 사명을 감당하고 달려갈 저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기 전에 내 주변에 있는 죄악의 세력들을 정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끝까지 복음의 완주를 하시는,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시고 끝까지 달릴 수 있도록, 죄악의 세력을 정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정복에 앞서서 이 아모리 족속들에게 있는 모든 시혼과 바산왕국의 모든 우상의 세력을 제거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주변에 있는 우상과 죄악의 세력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제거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오늘도 한 발자국씩 나아가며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본 미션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나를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